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던 주님의 제자들에게 성령이 불같이 임하였을 때 바로 그때 역사적인 교회가 이 지상에 탄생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 교회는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였는데요. 그 교회는 거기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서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졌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의 이야기고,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을 가리켜서 성령행전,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졌으니까 성령행전, 그리고 모든 이야기가 선교이니까요. 복음이 확장되어지고 복음이 전파되어진 그런 사건들이니까 선교행전, 그렇게 우리가 일컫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 교회는 평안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 지금 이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그랬어요. 교회는 평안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 사랑과 행복이 충만하다면 그 사랑과 행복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사랑과 행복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충만하면 그것이 그 사랑과 행복, 그 은혜가 세상 속으로 저절로 흘러넘쳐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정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서로 협력하는 가운데 서로 귀하게 여기면서 교회 생활, 신앙생활을 해야 그 교회가 평안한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예요. 교회는 든든하게 세워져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스스로 서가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에 의하여 세워져 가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행위의 궁극적인 주체가 되신다는 의미예요. 건물이 든든해서 든든한 교회가 아니라 주님이 주인이시고 평안하고 하나 되고 또 주님이 그러니 또 주님 위에 세워져 있고 우리 지역사회가 으쌰으쌰 월드비전 교회 잘한다 잘한다 박수 쳐주고 그러니 우리 교회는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거예요. 세 번째, 교회는 주를 경외함이 있어야 합니다. 만일 경외함이 없으면, 두려움이 없으면 그 교회는 잘못하면 동네 친교단체에 불과한 그런 단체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성도에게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도 반드시 있어야 하지만 동시에 주 하나님을 경외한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을 항상 함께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교회는 영적인 질서가 있고 영적인 권위가 세워지는 교회입니다. 네 번째예요. 교회는 언제나 성령의 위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금년에도 이 새해 초부터 새말까지 그리고 영원토록 성령의 능력으로 더욱 부흥하는 교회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 나라 확장에 더욱 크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